안녕하십니까, 인니건축입니다. 오늘 사무실에 나와 앉아 있고요. 일 정리 끝나고 좀 짬이 있어가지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제 집 본 사람이 네고가 들어왔는데 잘 돼야겠죠. <laughs> 열심히 집을 지었으니까 결과가 좋아야 되는데, 네. 네고 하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이 사람들도 <clears throat> 큰 돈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걸리고 생각할 시간도 필요하고, 그래서 저는 집을 짓고 나면 그 느낌들이 있잖아요. 이 집은 좀 마음에 든다, 조금 미진한 부분이 있다, 이런 마음이 드는 그런 마음이 있는데, 이번에 완공된 집은 <clears throat> 저번에 영상을 올렸는데 그 집은 좀 글쎄요, 썩 제 마음에 들진 않아요. 좀 다르게 좀 지었으면 더 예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잘 돼야 될 텐데. 네. 오늘은 제가 저도 유튜브 영상 자주 봐요. 요즘엔 더 자주 봅니다. 남의 거, 다른 분들 거 하시는 영상들 보면서 이런저런 영상을 보는데, 저는 이 족자 사람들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전편에 식모하고 운전기사 그하고 좀 발전된 부분인데, 저는 이제 족자에서 지금 주로 생활하고요. 제가 여기서 학교 생활한 것도 족자고, 근데 이제 난 졸업하고는 이제 자카르타에 지냈는데, 자카르타하고 족자하고는 또 달라요. 자카르타는 이제 굉장히 큰 대도시고, 아마 동남아 최대 도시가 자카르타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물가도 비싸고요. 제가 느끼기로는, 제가 한국 사람으로서 생활하기에 느끼기로는 대구 물가보단 비싸요. 어쨌든 그리고 또 거기에 일하는 친구들도 자와 사람들도 있고 바탁 사람도 있고 다양한 곳에서 오기 때문에 뭐라고 정의하기는 좀 그렇지만, 자카르타 가면 이 친구들이 굉장히 외국인에 대해 별로 관심도 없어요. 그리고 좀 뭐랄까 aggressive하고 공격적이고 좀 그런 면이 있고, 족자 오면 이 친구들이 자기 고향에서 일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막 공격적이고 그렇지 않아요. 또 임금도 싸고, 자카르타에 비해서 임금이 한 반절 지금 반절도 안 돼요. 족자의 여기 슬레만 군인데, 슬레만 군의 그 최저임금이 자카르타 최저임금보다 반틈도 안 될 거예요, 아마. 2020년 안 될 겁니다. 그래서 어떤 이 족자 사람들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자면, 이 족자 사람들은 굉장히 좀 양반 스타일이라 그럴까 그렇습니다. 일단 행동도 느리고요. 그렇게 한국 사람들이 봤을 때는 행동도 느리고, 두 번째는 체면, 자기 얼굴 체면이죠. 그런 것도 많이 따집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과의 관계도 많이 따지고, 이슬람 그런 종교도 여기는 있고요. 근데 제가 생활할 때 그렇게 종교에 대해서 별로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예를 들면 금요일 예배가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그 시간대는 제가 지켜줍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현장에도 11시 반 되면 작업 멈추고요. 금요일 예배하러 가고요. 우리 사무실 직원도 금요일 예배에 간다 그러면 11시 20분에 항상 손 씻고 세수하고 가거든요. 가라 그러고 그런 건 이해하고요. 그리고 이 사람들을 다룰 때 이 체면을 중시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제가 이제 회사에 일할 때 그런 걸 많이 느꼈는데, 다른 사람들 앞에 우리 직원을 불러서 막 야단치면 이 상대방이 받아들이는 거는 어떤 거냐면은 자기 잘못을 반성하고 그런 생각이 들지 않고 자기 체면이 망가졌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완전히 받아들이는 입장이 완전 다릅니다. 그래서 뭔가 직원이 잘못을 하고 아랫사람이 실수를 한다면 뭔가 이제 바로 잡을 일이 있으면 조용히 따로 불러서 그 얘한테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고 이 부분 좀 잘못했지 않냐, 그렇게 조근조근하게 차근차근하게 얘기해야지 막 소리치고 그러면 이 사람은 이제 자존심이 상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 역효과가 많이 발생합니다. 저도 처음에는 이제 이 사회생활과 이 학생 때 생활하고는 다르잖아요. 학생 때는 그냥 모든 제 주위의 사람들이 제 친구들이고 그 금전 관계가 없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막상 사회에 나와서 보니까 이제 직원들도 있고 짜증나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직원들한테 소리친 적도 있고 그런데 나중에 이제 그걸 제가 막 소리치고 그러면 그 회사 그만둔 애들도 많았어요. 그냥 나가버리고.
네, 제가 이제 이 반장들이나 이렇게 보면 스태프들이나 저도 불려가서 이사님이나 사장님한테 불려가서 정말 많이 야단을 맞거든요. 그런 걸 보니까 자기도 이제 이해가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야단을 치면 다음날 저한테 따로 와서 미스터리 이건 내가 잘못했고 잘못했는데 좀 방법에서 조용히 좀 얘기해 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아, 네, 그건 몰랐다. 미안하다. 다음부터 그렇게 하겠다. 그러면서 제가 살면서 느꼈어요. 그래서 이 친구들 대할 때는 그냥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조용조용하게 타이르듯이 이렇게 말하고요. 그 말을 했는데도 못 알아들으면 같이 일 못하고요. 예. 근데 그걸 받아들이고 또 좋아해주고 그런 친구들은 이제 저랑 오래 가고요. 그런 식이죠. 그리고 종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렇게 제가 별로 못 느끼는데, 술하고 돼지고기 이거는 이 친구들한테 절대 주면 안 됩니다. 근데 이슬람이 아닌 친구들은 그거 먹어도 상관없는데 물어보고요. 또 이슬람인 친구들 중에 한 잔씩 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회식을 한다든지 그러면 이 사람한테 물어보고요. 그 사람한테 물어보고, 네, 그런 거 없이 그냥 가볍게 식사 정도 하는 걸로 하시면 좋고요. 예. 그리고 이제 왼손을 사용하지 말라 이런 게 있는데, 저는 평소에 왼손을 사용해도 됩니다. 그렇게 이렇게 따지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집을 이제 판매하다 보면 다양한 소비자들이 오잖아요. 근데 진짜 이슬람을 이제 굉장히 믿는 사람들은 남자는 서로 악수해도 됩니다. 남자는 이슬람, 그 사람이 이슬람이든 크리스천이든 상관없이. 근데 여자분들 중에 다른 외간 남자랑 터치하는 걸 좋아하지 않는 사람도 있어요. 그 사람은 그냥 가볍게 이렇게만 인사하면 됩니다. 굳이 다른 아낙네를 굳이 터치할 필요 없으니까요. 아, 그러면 그러신가 보다. 그러면 되고요. 그리고 이 사람들 저번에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사람들이 이제 일단은 사실은 국민소득이 낮지 않습니까? 벌이도 좀 없고요. 근데 사실 제가 놀래요. 지금도 놀래요. 하, 이렇게 가난한 사람도 있구나. 네? 집에 가면 방바닥이 아직도 흙인 집에 사는 사람도 있어요. 저도 예전에도 놀랬고 지금도 보다 보면 놀래는데, 이 방 집에 들어가는데, 우리 직원 집에 들어가는데 스텝 거기 갈 일이 있고 거기 잠시 들릴 일이 있어서 좀 갔는데 방바닥이 흙이더라고요. 정말 놀랐습니다. 방바닥이 흙, 흙, 그냥 흙. 예.
그리고 또 놀라는 거는 제가 집을 팔다 보면 집에 지금 판매 가격이 한국 돈으로 2억이 넘거든요. 그걸 대부분 현찰 박치기 하는 사람이 훨씬 많아요. 그래도 놀래요. <laughs> 억이, 글쎄, 억이 저 느낌으로는 큰 돈인데 큰 돈이지 않습니까? 저 느낌 큰 돈이에요. 근데 몇 억 되는 돈을 현찰 박치기 한다는 경우도 많고요. 실제로 이제 얼마 전에 제가 짓고 있는 집 거기 보면 그게 지금 판매가 된 건데 그것도 현찰입니다. 자기는 카페를 모기지는 안 한다고 현찰하죠. 오케이. 그러니까 그렇게 현찰이 이제 그런 능력이 되시는 분도 많고, 또 그에 비하면 정말 10,000원짜리 한 장이 궁한 그런 친구들도 많고요. 그래서 좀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 어쨌든 이 사람들하고 어쨌든 이 인도네시아에 오시게 되면 이 친구들은 직접이든 간접이든 이 친구들이랑 해야 되는 그 관계를 맺어야 되는데 그 부분을 잘 생각해서 맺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 족자 사람들은 이 손님을 대할 때 제가 어제도 좀 느낀 것 같아요. 우리 식모님이 그렇죠? 자기 음식물 아니죠. 다 제 거죠. 어쨌든 그건 상관없는데, 그러니까 우리 이제 현장에 일하는 친구들이 우리 집을 이제 수리하려고 오면 밥을 좀 해주라 그래가 제가 좀 줬어요. 그러면 제가 준 것보다 더, 그렇죠? 자기 집에 오는 손님 역할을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그거 <laughs> 보면서 조금 피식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이제 그런 거 보면 이게 손님이 온다는 거에 대해서, 손님을 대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정말 다 내주는 그런 정도의 생각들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저는 좋습니다. 그런 거 좀 이해하고요. 제가 또 이 현장의 친구들한테 됐으면 좀 더 잘 먹이려고 그러고 그렇기 때문에 그건 좋은데, 그런 거 보면서 좀 이 한국인 감정으로는 조금 이해 안 가는, 자기 집이 뭘까? 이게 저는 우리 시모님한테는 자기 집이 아니잖아요. 제 집, 우리 집이지. 어쨌든 그런 거 보면서 조금 다르다 이런 생각, 제가 생각하면서 생각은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시면 이 자와 사람들이, 우리나라에서 이제 자와 사람들이 대부분이거든요. 인구 비율로 따지면. 근데 아닌 타 지방 사람들도 있고 그렇게 종족이 다르죠. 사람도 있지만 어쨌든 주로 만나는 사람들이 자와 사람들이기 때문에 말씀드렸고요. 이 절대 큰 소리를 내거나 큰 소리를 내거나 그럴 필요 없어요. 화를 내거나 그럴 필요 없습니다. 조곤조곤하게. 그리고 이 여러분들의 그 생각들을 안 따라오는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은 그 시간이 지나면서 차츰차츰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화내고 그래봤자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리고 어제 저기 식무운전기사 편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그러니까 결론은 뭘 주실 때 잘라 주셔야 돼요. 잘라 주셔야 돼요. 자, 10,000원을 주세요. 10,000원을 주세요. 10,000원을 하루에 뭐 기분 좋으셔서 줬어요. 그러면 그거 한 번 효과밖에 없어요. 근데 그걸 10,000원을 그걸 1,000원으로 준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러면 10,000원의 그 액수는 똑같지만 1,000원으로 나눠지면 효과는 10번이죠. 네. 그게 제가 설명이 됐는지 모르지만, 네. 그렇게 주시는 게 훨씬 관리하기에 좋을 거예요. 이 나라 친구들을. 어쨌든 우리가 이 나라 애들을 이제 고용하고 뭐 제 밑에 사람도 두고 뭐 그런 일이 다반사기 때문에 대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걸 좀 참고하셔가지고 여기 오셔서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 말이 다 정답은 아닌데 그냥 살아오면서 느낀 것들, 그런 겁니다. 네, 이상입니다.